갈비하고 배바지살. 다리살이 싼데
맛이 없나?
지방이 없죠. 뻑뻑 순살이잖아.
아이, 그건 맛없어.
뻑뻑해서 <laughs> 수육으로 안 돼. 다리살은 푹 고듯이 삶아가지고 쭉쭉 찢어가지고 탕용으로. 다리살은 키로에 32,000원이래요. 배바지 갈비가 55,000원, 60,000원. 괜히 푹 삶으면 그 비싼 고기 뭐.
제가 쓸까요? 칼을 그렇게 잡지.
오십시오.
거기 아파트 동대표인데요. 동대표 이사예요. 두세 달 있으면 이제 해장하는데 더블유가 생겼어요. 근데 정문앞에 지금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는 건 두 개고 이제
우리 위원님 잘 쏘시네.
전문가는 칼로 칼이 좋은 거 아니야?
아주머니들 휴게 공간 하나 쓰고 있는데 일단 급한 대로 할 바에 일단 냉난방기를 인버터로 해서 알아봐서 놔주자.
다리 좋은가 봐요.
그리고 여름에 에어컨도 전기세 얼마 안 나오고 그리고 겨울에도 오히려 그거 할로겐식으로 그거 트는 거보다는
하느님, 그건 너무 짧잖아. <laughs>
그래, 저 집에 가서 절대 애인만 얘기하면 안 된다.
안 해, 안 해, 안 해, 못하지.
큰일 난다. 집사람 죽는다.
모레 또 딴 여자 데리고 오면 그 얘기 잘 하셔야 돼요.
자, 시작. 우리가! 남이가!
이대로 가!
좋았다!
아!
고맙습니다. 건배.
아, 감사합니다.
자, 건배. 불 켜세요, 이제.
요거 햄버.
오, 야.
봉투 봉투.
오.
오늘 헤비야.
자, 의정부 약초 모임, 당근 모임, 화이팅! 생일 축하드립니다. Happy birthday. 자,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하늘이 Happy birthday to you. 오!
모두 모두
야.
행복하게 내년에.
<coughs> 오, 예. 박수!
아이, 잘하네.
40kg.
조용히.